안녕하세요. 시청자, 애청자의 요청을 절대로 거부하지 못하는 가편입니다. 어제 시청자분 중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지금 세계여행을 하고 계신 다람쥐 부부께서 이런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세계여행을 할 때 위험한 일이 생길 텐데 그걸 미리 좀 예방할 수 있는 어떤 영상을 한번 만들어 달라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여러 번 설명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 꼭 집어서 찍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겪을 수 있는 세 가지 범죄에 대해서 각각 맞춰가지고 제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는요, 사기. 이게 사기를 치고 나서 바로 뒤이어서 강매를 한다거나 윽박 지른다거나 도둑놈이 옆에 붙어서 훔쳐간다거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변조될 수 있는데, 어쨌건 시작은 어, 사기라는 점인데요. 이게 뭐 어떤 거 말씀드리는 거냐면 이런 겁니다. 뭐 안녕하세요 하면서 뭐 꽃을 준다거나 아니면 뭐 씨디를 공짜로 주겠다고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척 한다든지, 혹은 아 지금 신발끈이 풀렸는데 제가 이걸 못 들었어요, 좀 묶어주시겠어요? 라고 한다든지, 어 당신 신발끈 풀렸네요, 제가 묶어드릴게요 라고 한다든지, 혹은 아 제가 너무 아파서 이거 좀 도와주시겠어요? 한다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나의 어떤 참여, 내가 뭔가를 도와주거나 불쌍하게 여기거나 아니면 불쾌하게 여기거나, 무슨 얘기냐면 나를 감정적으로 동요하게 만들어서 특정 행동으로 유도하려고 하는 모르는 사람, 아시겠죠? 제가 지하철에서 티켓을 사려고 하는데 옆에서 도와주려고 한다, 이런 것들 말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저에게 제가 요청한 적이 없는데 다가와서 호의를 베풀려고 한다든지 불편함을 주려고 한다든지 짜증을 나게 한다든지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무시하셔야 됩니다. 자, 이, 이 기회를 통해서 친한 지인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 볼게요. 당신이 여행하시는 곳은, 제가 여행했던 곳은 아주 여행객들이 많이 가는 곳이고, 그럼 그 여행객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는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의 경험이 있는 사기꾼들이 있다라는 거고, 그분들은 수많은 케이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요거는 사기쳤을 때 확률 높은 친구다, 이런 감이 있을 거라는 거. 물론 정말 호의를 베풀고 싶은 사람도 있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굳이 도와주시다가 사기꾼한테 걸릴 필요는 없잖아요. 자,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 안 드릴게요. 뭔가 잃어먹거나 뭔가 손해를 볼 겁니다. 그걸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게 무조건 베스트니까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감정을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이 다가오면, 말을 걸면, 행동을 취하면 무조건 무시하시고 갈 길 가세요. 무시한다고 짜증내도 무시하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겪었던 거 짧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새똥 테러란 걸 남미에서 당한 적이 있습니다. 가만히 서 있는데 옆에서 어떤 사람이 새똥을 저에게 뿌리고, 물론 전 저희는 못 봅니다. 안 보는 타이밍에 뿌리니까. 그리고 그걸 닦아주는 척하면서 한 사람이 다가올 때 가방을 들고 튀는 수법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됐다고, 가시라고, 안 도와주셔도 된다고, 가시라고, 새똥 묻은 것까지는 어쩔 수 없지만 가시라고 해서 다 말리고 좀 걸렸습니다. 삼십 초 이상 실갱이를 했어요. 자꾸 도와주려고 하더라고요. 다 가고 저희 시야에서 사라진 걸 확인한 다음에 저희가 수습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 그냥 생 도둑입니다. 우리에게 물리적인 위해를 강하지는 않지만 몰래 싹 빼가는 그런 행위들을 말씀드린 겁니다. 혹은 오토바이로 지나가면서 탁 낚아챈다든지, 혹은 버스에 창가 쪽 자리에서 폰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손이 들어와서 훅 가져가 버린다든지, 혹은 버스 옆 기둥에 이렇게 서가지고 폰을 만지고 있는데 내리면서 탁 낚아채고 튀어버린다든지 하는 것들 말입니다. 자, 이 도둑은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나타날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그걸 예측하려면 당신은 눈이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방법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모든 물건은 내 시야가 닿는 곳, 그리고 그 물건을 외부에서 가져가려고 손을 댈 때는 반드시 내 몸에 느껴지는 위치쯤에다가, 그러니까 몸이랑 가깝게 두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꺼내서 제가 사용을 할 타이밍이 생기면 사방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 타이밍엔요. 딱 멈추고 주변에 안전한지 확인하고 잠깐만 사용하고 다시 집어넣고. 근데 이게 매 순간마다 그렇게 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 모든 곳이 위험한 건 아니고 모든 순간에 도둑이 내 옆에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쓰다 보면 별일이 없어요. 그래서 별일이 없으니까 계속 별일이 없겠지 하고 쓰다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하는 곳에서는 반드시 반드시 그냥 그런 거 없다 하고 그렇게 쓰셔야 되고, 위험하다는 얘기가 없더라도 쓸 때마다 그렇게 자기 몸의 패턴을 익혀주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잃어먹고 나면요, 하루 여행 날아가는 것과 동시에 그 안에 들어있었던 뭐 사진이랄지 온갖 것들, 추억이랄지 막 이런 게 막 다 뺏기는 느낌이 들고 진짜 불쾌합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다가오지 않도록 할 방법은 없으니까 반드시 내 앞쪽으로 두시고 넣으시고 가까이 두시고, 사용할 때는 여행자밖에 없는 게스트하우스나 카페 같은 데 들어가셔서 안전하게 쓰시거나, 혹은 밖에서 꼭 쓰셔야 된다면 사주 경계를 하고 망보는 친구 한 명 두고 본인은 빠르게 빠르게 사용하고 다시 제자리로 넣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도입니다. 어, 이거는 제 물건을 가져가긴 하는데 폭력을 어, 동반하거나 강압적인 태도로 가져가려고 할 때 제가 저항을 한다면 물리적으로 충돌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때 원칙은 바로 이겁니다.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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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기시지 말라는 겁니다. 자, 한국은 안전한 나라예요. 하지만 다른 나라는 총기를 어떤 식으로 소지하고 있을지 다 몰라요. 필리핀은 총기를 소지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태국은 아세요? 모르실 겁니다. 캄보디아는 총기 소지 가능하세요? 그걸 어떻게 다 외웁니까? 남미 막 뭐 알지도 못한 아프리카 이런 데 막 가다 보면 뭐 누가 총을 갖고 있는지 막 몰라요. 그럴 때는 그냥 달라고 하면 다 주는 겁니다. 다 주세요. 그냥 숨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다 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은 가급적이면 짐들을 안전한 곳에 보관해 두고 가볍게 적게 들고 나와야겠죠. 그리고 걸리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준에서 다 꺼내주세요. 내가 신발 깔창에 넣어놨다 이러면은 뭐 굳이 안 꺼내줘도 되겠지만은 내가 뭐 가방에 넣어놨다, 지갑에 넣어놨다 이런 건 그냥 다 주시라는 겁니다. 목숨이 돈보다 소중하니까. 자, 그리고 절대로 시비 붙지 말라 얘기했던 거는, 시비가 붙으면 그 상황은 뭐 어떻게 윽박질러 가지고 넘어갈 수 있는데 미행을 해가지고 후속타를 매기로 쫓아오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우리가 여행객이라면 가는 곳이 뻔하거든요. 그럼 그 친구들은 현지인들이기 때문에 좀만 뒤지면 저의 위치를 찾아낼 수도 있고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과 함께 앙갚음을 하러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시비 붙지 마시고 혹시 달라고 하면 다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물건들은 잘 넣어주시고 조금만 갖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거는 팁이라고 하긴 그런데 제가 만든 캠페인 같은 겁니다. 위무패. 위험한 곳은 무조건 패키지입니다. 잘 모르겠다 혹은 위험하다고 이미 알려져 있다 라고 하는 곳에 가신다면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패키지 여행으로 가시는 걸 대단히 추천드립니다. 여행을 하면서 내가 봐야 할 것들, 내가 경험해야 할 것들도 있지만 경험하지 않아야 될 것들도 있는데 그 경험하지 않아야 될 것 안에는 내 신변에 위협이 되거나 내 몸이 상할 수 있거나 내가 가진 소중한 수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는 기회도 포함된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피할 수 있는 게 바로 패키지 여행이니까요. 어, 제가 추천드리는 나라는 예를 들어서 인도랄까요? 남미랄까요? 뭐 아프리카랄까요? 이런 데 가실 때는 패키지 여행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여행은 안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했던 가편이었습니다.